인생에서 복을 잃는 가장 큰 이유는 누군가가 빼앗아서가 아니다. 스스로 버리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늘 묻는다. 왜 나는 기회가 안 올까? 왜 저 사람만 잘 될까? 하지만 니체는 단호히 말했다. 인간은 운명의 피해자가 아니라 운명을 만드는 존재다. 복은 하늘이 주는 게 아니라 태도가 불러들이는 것이다. 복을 끌어당기는 사람은 언제나 같은 특징을 가진다. 감정의 주인이며 행동의 중심이 자신에게 있다. 반대로 복을 버리는 사람은 늘 남의 말, 남의 감정, 남의 기준에 휘둘린다. 그 차이가 결국 인생의 방향을 갈라놓는다. 첫째, 하소연이 습관이 된 사람. 하소연은 자기 연민의 다른 이름이다. 물론 힘든 일은 누구에게나 있다. 그러나 하소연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 그저 불행을 인정받으려는 시도일 뿐이다. 니체는 말했다. 괴로움은 성장의 서곡이다. 하소연할수록 내 불행이 정체성을 잠식한다. 나는 불운하다는 믿음은 결국 현실이 된다. 스스로를 피해자라 여기는 순간 삶의 주도권은 사라진다. 복은 불평하는 사람에게 머무르지 않는다. 복은 묵묵히 자기 길을 걷는 사람을 따른다. 둘째, 주는 법을 모르는 사람. 받는 것만 익숙한 사람은 결국 신뢰를 잃는다. 니체는 인간을 주는 자개별로 정의했다. 그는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창조다 라고 말했다. 무언가를 베풀 때 그 안에 에너지가 흐른다. 하지만 얻는 데만 익숙한 사람은 에너지를 닫아버린다. 복은 흐름이다. 흐름이 멈추면 곧 고인다. 고인 물은 썩는다. 복 역시 흐름이 끊기면 썩는다. 주는 사람은 가난해 보이지만 사실 가장 풍요로운 존재다. 셋째, 불만이 습관이 된 사람. 불평은 영혼의 녹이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비관은 약자의 미덕이다. 불만은 현실을 바꾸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을 약자로 만든다. 늘 세상을 탓하고 누군가의 성공을 질투하며 운명에 화를 내는 사람은 결국 그 분노 속에서 스스로를 소모시킨다. 진짜 강한 사람은 세상을 바꾸기 전에 먼저 자신의 시선을 바꾼다. 불만은 복을 밀어내고 감사는 복을 끌어당긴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불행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한다. 그것이 니체가 말한 운명의 AmorFati다. 주어진 운명을 사랑하라. 그것이 불행을 힘으로 바꾸는 첫걸음이다. 넷째, 사소한 것에 집착하는 사람. 세상엔 작은 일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상처받고 자존심을 세우며 살아간다. 하지만 니체는 말했다. 위대한 사람은 세부에 매이지 않는다. 사소한 것에 집착하는 마음은 결국 두려움의 또 다른 형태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삶을 좁힌다. 복은 여유 속에 머문다. 여유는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나온다. 내가 흔들리지 않을 때 세상도 내 중심을 존중한다. 다섯째, 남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 인생의 가장 큰 실패는 틀린 게 아니라 배우지 않는 것이다. 니체는 말했다. 배우지 못하는 자는 이미 죽은 자와 같다. 남의 조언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확신이 아니라 자기 불안 때문이다. 자신의 생각이 무너질까 두려워 귀를 닫아버리는 것이다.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귀로 배운다. 복은 열린 귀를 찾는다. 듣는 자가 결국 변화하고 변화하는 자가 결국 성장한다. 니체의 핵심 메시지. 니체 철학의 핵심은 운명의 다, 즉 주어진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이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것을 회피하지 말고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라는 것이다. 그는 말했다. 나는 내 운명을 사랑한다. 그것이 나를 파괴하지 않기 때문이다. 삶의 태도는 결국 복을 끌어들이는 힘이 된다. 불평은 복을 밀어내고 감사는 복을 불러온다. 피해의식은 나를 가두고 책임은 나를 자유롭게 한다. 세상은 늘 공평하지 않다. 그러나 태도는 누구에게나 주어진 가장 강력한 무기다. 철학적 해석. 니체의 초인과 복의 철학. 니체가 말한 초인별맨스균, 세상을 이긴 사람이 아니다. 자기 자신을 넘어선 사람이다. 그는 복을 바라는 대신 복이 되어 살아간다. 복은 외부의 보상이 아니라 내면의 충만함이다. 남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지 않고 스스로의 기준으로 살 때 삶은 이미 복된 것이다. 니체는 인간을 세 가지 단계로 구분했다. 낙타, 사자, 아이. 낙타는 타인의 짐을 짊어지고 사자는 그 짐을 거부하며 아이는 다시 놀이로 창조한다. 복을 잃은 사람은 늘 낙타처럼 산다. 남의 기준, 남의 시선, 남의 인정. 하지만 초인은 아이처럼 산다. 자유롭게, 창조적으로, 두려움 없이. 그 태도가 바로 복의 근원이다. 복은 태도의 거울이다. 복은 기도한다고 오지 않는다. 태도를 바꿀 때 온다. 하소연 대신 감사, 불평 대신 성찰, 집착 대신 여유, 닫힌 귀 대신 열린 마음.
니체는 말했다. 내가 내 자신이 되라. 그것이 모든 복의 시작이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다. 복은 이미 내 안에 있다. 스스로 버리지 않는다면 그 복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복은 운이 아니라 태도의 결과다. 불평은 불행을, 감사는 복을 끌어당긴다. 사소함보다 중심을, 말보다 실천을, 남의 평가보다 자신의 의지를 붙잡아라. 니체의 초인은 복을 쫓는 자가 아니라 복 그 자체로 존재하는 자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선언했지만 그 말은 냉소가 아니라 새로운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초대였다. 그가 말한 초인은 신을 대신해 세상을 지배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창조하는 인간이었다. 그에게 진정한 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질서였다. 복을 버리는 사람의 공통점은 남의 기준으로 사는 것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한다. 이게 성공이다. 저게 행복이다. 그러나 니체는 말했다. 너 자신이 되라. 그것이 내가 감당해야 할 운명이다. 스스로 복을 버린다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행위다. 남의 인정을 얻기 위해 자신을 깎고 비교 속에서 존재 이유를 잃는 순간 복은 조용히 떠난다. 왜냐하면 복은 늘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의 편이기 때문이다. 복을 되찾는 길, 자기 긍정. 니체가 말한 운명의 AmorFati는 단순한 체념이 아니다. 이 삶이 바로 나의 길이다라는 자기 긍정의 선언이다. 복은 그렇게 만들어진다. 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삶에서 피어난다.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사람, 실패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사람, 그는 이미 복된 사람이다. 니체는 인생은 고통이다. 그러나 그것을 견디는 태도 속에 위대함이 있다고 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니다. 복은 삶을 두려움 없이 받아들이는 의지의 힘이다. 그 의지가 있을 때 불행은 시련이 아니라 성장의 재료가 된다. 니체의 말처럼 우리를 죽이지 못한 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결국 복을 잃지 않는 길은 단 하나다. 삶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것. 하소연 대신 감사로, 비교 대신 자각으로, 체념 대신 의지로 살아가는 순간 인생은 스스로 복이 된다.